아인슈타인이 100년 전에 행복한 삶이란 뭘까? 그것에 대해서 메모지에 이렇게 끌적끌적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행복한 삶은 조용하고 검소한 생활이 끊임없는 불안에 묶인 성공을 추구하는 것보다 더 많은 기쁨을 가져다 준다. 이렇게 썼고요. 짧게는 이렇게 썼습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써놨어요. 이 두 장의 메모는 1922년 아인슈타인이 일본 도쿄를 갑니다. 호텔을 갔는데요. 호텔에서 이제 짐을 들어주는 그 보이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제 그 사람에게 팁을 주려고 하니까 괜찮아요. 팁 괜찮아요. 그래요? 아, 그러면 제가 뭐 하나 써줄게요. 그래서 행복한 삶이란 이렇게 글을 쓴 거였어요. 그래서 아까 말했던 조용하고 검소한 생활에 쓱 쓰고 뜻이 있는 길에 길이 있다. 이렇게 두 장의 메모를 줍니다. 주면서 이런 말을 해요. 만약 당신이 운이 좋은 사람이라면 아마도 이 쪽지들이 팁보다 훨씬 더 가치 있게 될 것입니다. 하고 줬어요. 6년 전이었습니다. 10월 달에 위너스라는 예루살렘 경매업체에서 이 아인슈타인이 쓴 이 메모가 경매에 나왔습니다. 긴 말, 조용하고 검소한 생활이, 이 긴 말이 얼마에 팔렸냐면 17억 6천만 원. 짧은 말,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2억 7천만 원. 합치면 20억입니다. 20억. 야, 여러분 혹시 모르니까 집에 가서 옛 종이들을 들춰보시기 바랍니다. 버리려고 하지 마시고 항상 이거 누가 썼나 한번 봐야 될까. 아인슈타인이 썼기 때문에 아마 더 가치가 있는 거죠. 여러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라는 곳에 도착합니다. 그곳에서 어떤 제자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묻는 첫 번째 질문이 이거였습니다. 2절 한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2절 읽어봅시다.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아멘. 따라합시다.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아멘. 그랬더니 이 제자들이 나는 우리는 성령이 계심조차 모른다. 그럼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우리는 요한의 세례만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마 이들은 이것으로 충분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이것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사람들은 성령 세례를 받지 않아도 그냥 잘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성령의 존재 자체를 알지 못했던 것처럼 자신들의 신앙생활에 뭐가 문제인지 문제의식조차도 몰랐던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 없이도 잘 살았는데 굳이 성령이 무슨 필요가 있냐라는 반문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인슈타인의 그 메모 두 장 얼마라고요?
20억이라니까요. 20억. 메모 두 장이. 이 호텔 종업원에게는 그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일 수 있습니다. 그 종이가. 그리고 그 종이의 글귀에 도전받아서 그래 좀 더 행복한 삶을 추구해야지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끝내버리고 이 조각을, 이 메모를 휴지로 버려버렸더라면 그 사람은 20억을 못 얻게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19장에 나오는 에베소 제자들도요, 성령님의 존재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냥 그 생활에 만족하며 살았습니다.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물론 그렇지 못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들은 몰랐으니까 그냥 그렇게 머물며 살 수 있었을 겁니다. 그 휴지, 그 메모 두 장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끝내버릴 수 있을 건데 그걸 잘 간직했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 볼까요? 고린도전서 12장 31절 같이 한번, 고린도전서 12장 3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지금 주어진 은사에 만족하라고요? 아닙니다. 더 큰 은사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좋은 길 주겠다고요? 아닙니다. 가장 좋은 길을 보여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신앙, 좋은 신앙은요, 한 곳에, 한 사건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계속 자라나야 됩니다. 할렐루야. 계속 성장하는 신앙이 좋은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10년 전에 받은 은혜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지난달에 받은 은혜에 우리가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더 큰 은혜를 바라보면서 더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여러분, 우리들의 믿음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한 정점에 머물러 있지 않고 우리 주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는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러한 복이 많아요.
그냥 하나만 받고 끝내지 마시고 그 복을 향해서 계속 나아가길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복음에도 여러 주제가 있죠. 병자가 고침받은 신유가 있고요. 귀신이 떠나가는 축기도 있고요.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기적을 행했던 오병이어의 기적도 있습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역사가 일어난 일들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유독 너희가 믿을 때 뭘 받았느냐? 성령을 받았느냐 물어봅니다. 여러분, 믿을 때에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아멘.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너희가 믿을 때 축복받았느냐? 너희가 믿을 때 건강해졌느냐? 너희가 믿을 때 직장 가졌느냐? 너희가 믿을 때 부흥했느냐? 이렇게 우리의 관심사에 초점을 둘 수도 있겠죠. 물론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하면 이렇게 건강도 회복되어지고 축복도 받고 부흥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결과로 나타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바울의 관심사는 그게 아니었어요. 세상에 있는 거 하나 더 갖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었거든요. 또 많은 걸 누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었거든요. 성령을 받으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은사, 성령의 능력, 성령의 혜택을 누려서 미처 알고 있지 못했던, 마치 아인슈타인의 메모 2장을 통해서 20억을 본 것처럼 그렇게 누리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아라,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그 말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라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아멘. 우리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성령을 받읍시다. 성령을 받읍시다. 아멘. 여러분, 세상과 마귀에게 있어서 우리는 있으나 마나한 존재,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귀가요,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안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원수 마귀에게 여러분의 존재가 알려지는 사람 되길 축복합니다. 그 리스트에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얘는 주목해야 돼. 마귀들이 얘는 신경 써야 돼. 안 그러면 얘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가족이 구원받고 교회가 부흥할 수 있으니까 얘는 주목해서 그렇지 못하도록 해 라고 촉각을 둘 수 있는 인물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얘는 내비둬 내비둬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그냥 믿음도 홀라당 까먹고 그냥 세상이 좋아서 가렉이니까 신경 안 써도 돼. 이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를 긴장케 만드는 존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라는 존재가 마귀가 벌벌벌 떨고 마귀가 무서워하고 온 신경을 다 곤두세우는 그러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 성령으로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서 37장에 보면 수많은 마른 뼈에 뼈가 붙고 그 다음에 힘줄이 덮여지고 살이 덮여졌죠. 그리고 사람 모양처럼 됐지만 사람 모양이 아닙니다. 그저 허수아비와 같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으라고 합니다. 성령이 들어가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때 이 생기가 들어갔던 이 존재들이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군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서 37장 9절로 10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망에서부터 와서 이 죽임을 당한 자들에게 들어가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지극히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흐릿하게 보이네요. <laughs> 죄송해요. 여기 잘 안 보여요. 따라합시다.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아멘. 극히 큰 군대가 됐습니다. 전에는요, 그냥 뼈들이 살아났지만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지 않았어요. 성령이 들어가는 순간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기에는요, 보이지 않지만 영적 전쟁의 시기입니다. 이때는 전쟁의 시기에는 물론 생명이 중요하죠. 갓난아이, 어린아이 생명이 중요합니다만은 필요한 것은요, 십자가의 군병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맞서 싸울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여러분 원수마귀와 싸워 이기는 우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다시 사도행전 19장에 가보면 바울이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말했던 그 질문을 받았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우리 다시 성경 볼까요? 사도행전 19장입니다. 사도행전 19장 자, 1절 보세요. 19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니. 아멘. 자, 이 사람들에게 2절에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랬습니다. 제자들이었습니다. 일반 성도가 아니었어요. 처음 믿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로, 일꾼으로, 사역자로 헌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 특별히 오늘 삼여선교회 헌신 예배인데 삼여선교회 우리 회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 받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받아야 됩니다. 이제 이 성령을 받았느냐, 이것은 성령님께 관심을 두고 성령님께 초점을 두고 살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있는 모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믿을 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세상에 복을 또 하나 받을까가 아니라 너희가 믿을 때 뭘 받았느냐? 성령을 받았느냐. 사실 2차 전도 여행 때에도 바울이 에베소에 왔습니다. 그때 에베소에서 유대인들하고 변론도 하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안부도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 사람들에게는 성령 받으라고 말을 하지 않았어요. 우리 사도행전 18장 19절로 21절 보세요. 19절로 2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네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아멘. 요때가 2차 전도여행 때입니다. 2차 전도여행 때 에베소에 왔어요. 회당에서 유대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변론합니다. 또 여러 사람들하고 안부 인사를 나눴어요. 근데 그들에게는 너희가 믿을 때 성령 받았느냐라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3차 전도여행 때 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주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였지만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어요. 성령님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이건 큰 낭패거든요. 왜냐하면 예전에 12제자가, 예수님의 12제자가 성령의 권능을 받지 않았을 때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쳤잖아요. 그래서 이 에베소에서 예수님을 믿고 사역자로 쓰임 받고 있는 이 여기 에베소 제자도 12명입니다. 7절에 보면요. 7절에 보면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이 12사람을 데리고 바울이 이제 이들에게 물어봤던 거였습니다. 이들은 바울이 성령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 이렇게 질문으로 끝낼 수 있을 거예요. 너 성령 받았냐? 우리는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래? 하고 끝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들을 데리고 따로 갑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풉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도록 안수 기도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들에게도 성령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자, 보실까요? 자, 4절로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4절로 7절 같이 읽어봅시다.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만일 바울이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했을 때 모르는데요, 안 받았는데요? 그러면 그렇게 끝내고 성령 받아야 되겠구나, 그렇게 필요성을 느끼고 끝날 수도 있겠지만 질문과 대답으로 끝나서는 안 돼요. 답이 이루어지도록 사모하고 구하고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병원에 갔어요. 의사가 문진을 합니다. 검사합니다. 병명을 찾았어요. 근데 그걸로 끝내면 안 되잖아요. 이제는 처방전이 필요하겠죠. 치료제를 주든지 시술을 하든지 수술하든지 고쳐야 됩니다. 고쳐야 되겠죠. 병만 일러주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의 문제는 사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남과 비교해서 하나 더 있고 없고의 그런 문제는 문제가 아니에요. 정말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성령 충만함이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걸 인지만 하고 끝내지 마시고요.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이 이루어지도록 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내 안에 성령님께서 역사하도록 간구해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가 되거든요. 그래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꿈꾸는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안타까운 사람들을 봅니다. 그 사람들은 문제가 많거나 또 질병의 고통이 있거나 자녀들이 말을 안 듣거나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생활하는데 아무 불편함이 없습니다. 직장생활도 잘 잘하고, 잘 잘하는데 직장생활도 잘하고, 가정에서도 아무 문제 없고 애들도 잘 쑥쑥 잘 큽니다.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아요. 그래서 세상 여가 생활을 즐겨요. 이런 사람이 가장 안타까운 사람입니다. 고난이 있어도 괜찮아요. 문제가 있어도 괜찮아요. 정말 남부끄러운 그런 가정이어도 괜찮아요. 매달려 기도할 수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구할 수 있다면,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다면 그 가정이 복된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현재의 삶에 만족하지 마시고요, 가장 좋은 은사를, 좋은 선물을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의 충만함 힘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성령님이 답입니다. 아무리 그럴싸해 보여도요, 에베소 12 제자가요, 제자로서 많은 일을 했어요. 그러나 요한의 세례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도 받지 않았어요. 성령 세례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문제없이 지냈습니다. 그게 전부가 아닌데, 그게 전부가 아닌데. 저도 그럴 때가 있었어요. 목회를 하면서도 그냥 계획한 대로 아무 문제 없이 진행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 영혼은 점점 공허해졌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할 때가 있었어요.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했던 거죠. 그러니 교회가 안정적이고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가 성장해 가도 제 영혼은 더 피해져만 갔어요. 왜 그래요? 성령님이 함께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예요. 차를 더 좋은 차로 바꿔 타고, 집을 더 좋은 집으로 이사가고, 또 명품을 더 많은 걸 가져도 그게 우리 신앙생활의 만족이 아니에요. 진짜가 되려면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셔야 돼요. 정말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한번 여러분 스스로에게 반문해 보세요. 내 믿음이 추구하는 끝이 무엇인가? 내가 무엇 때문에 믿음 생활하고 있는가? 나는 무엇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는가?
그것이 이 땅에서의 편안하고 안락하고 즐기고 enjoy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런 성령 충만한 삶을 구한다면 여러분은 진짜인 거예요. 그러지 못하다면 오늘 구합시다. 하나님, 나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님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